안녕하세요. 일용엄니트레킹TV입니다. 자, 오늘은 호주 시드니 여행 4박 6일의 일정 중에서 마지막 날인 네 번째 날입니다. 네, 오늘은 시드니 시내 구경을 한다고 하는데요. 네, 저도 자세한 사항은 잘 모릅니다. 네, 가이드님께서 잘 인도를 해주실 거기 때문에 가이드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또 시드니 시내 한복판 어떻게 생겼는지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지금부터 또 힘차게 시드니 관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침 먹어요. 조식 뷔페 식사하는 모습입니다. 무화과나무, 아름드리 나무 엄청납니다.
안 한 거예요.
바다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립고등학교입니다. 비싸 보이죠? 자, 이제 차에서 내렸습니다. 이곳은 갭팍이라는 지역이고요. 시드니의 최남단입니다. 최동쪽, 예, 가장 동쪽 지역이고요. 예, 여기 바다와 접해 있어요. 빠삐용이 뛰어내렸던 그 절벽, 예, 영화 나왔던 장면이죠. 그 절벽바위라고 합니다. 갭팍. 자, 갭팍을 바라보면서 전체 바다 모습, 망망대해 바다가 펼쳐집니다.
뒤로 가려고 그래.
갭팍 근처를 걸어가 볼게요. 네, 이쪽으로 걷는 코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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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려가네요.
이게 내가
본다이비치입니다.
네네네. 자, 그래서 어떻게 그걸 걸으셨습니까? 라고 했는데요.
오, 이 나무 보세요. 이게 무슨 털복숭이 나무 같아요. 저 열매가 수세미 같기도 하고 막 모양이 그렇게 생겼네요. 숲속으로 또 살짝 걸어갑니다. 여기도 아주 멋있는 바위가 나오죠. 저 뒤에는 방공호가 있는 거고요. 그거를 배경으로 해서 앞바다, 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왼쪽에 또 이렇게, 오른쪽은 망망대해. 저기 방공호라네요. 뒷모습입니다. 아, 이 바위가 멋지고요. 이쪽에서 또 바다 쪽으로 향해서 보면은 또 이렇게 됩니다. 자, 경치 한번 보시고요. 예, 그리브 동상, 이동,
엄청납니다. 근데 내가 부유하게 살던 가난하게 살던
공공묘지, 더들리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오, 이 나무 보세요. 오, 더들리 페이지 왔습니다. 넓은 평원이고요. 저쪽,
사람이 죽을 때가 되면 내가 조만간 생명 다하겠구나 느끼나
예, 이쪽 도시 전체 저쪽 주택가가 다 보이네요.
여기 뉴사우스웨일스 주정부 통과해서 합니다. 난 그 사람이야.
이렇게.
네, 빌딩 업무지구, 그 오른쪽으로 오페라 하우스, 오른쪽으로 하버브리지. 예, 한 샷에 다 잡히고 있어요. 여기 집들이 아주 멋있습니다.
어부호수도 바로 본다이 비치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건너 5분.
본다이비치 내려갑니다.
그래서 11시
본다이비치 왔습니다. 해변으로 가볼게요. 본다이 파크, 본다이 비치입니다. 네, 저쪽으로 지금 바닷가가 펼쳐지고 있어요. 네, 어린이들을 위한 미니 놀이기구 시설 돼 있고요. 저쪽 해변으로 갈게요. 세계 최초 해양구조대라고 합니다. 네, 세계 최초 해양구조대 건물을 중심으로 왼쪽으로 지금 이 멋있는 건물들이 또 쫙 이렇게 펼쳐지고 있어요. 본다이 비치 해안가입니다. 지금 사람들 굉장히 많고요. 아주 선남 선녀들, 모뎀 뺨친 분들 너무 많습니다. 여기 보세요. 사람들 어마어마하죠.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저 끝까지 계속 있네요. 잘생긴 개도 산책하고요. 바닷물 가까이 가볼게요. 여기 좀 화면이 조금 흔들리는데 지금 모래바닥을 걷기 때문에 이게 수평 유지하기가 힘드네요. 쭉 갈게요. 비도 살짝 내리고 있어요. 여기 지금 전 세계 남녀노소가 다 모이는 것 같아요. 애기도 있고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저기 아주 늘씬한 백인 여성들. 아우, 육체미 뿜뿜입니다. 이렇게 되네요.
지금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동 카페 퀸즈 점심 먹으러 들어갑니다. Fish and chips. Fish and chips.
이것도
네.
네, 이게 도로에 붙어있는 건물인데요. 이게 지금 수영장이에요. 지금 여기 수영하고 있는 분들 많이 계시네요. 오페라 하우스를 향하여 이제 걸어갑니다. 트레킹. 여기는 다들 막 나무가 어마어마합니다. 아유. 의외로 이게 그렇게 오래된 나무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 지질 특성상 옆으로 뻗어나가고 풍성해져야 된다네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미세스 맥쿼리 체어 포인트. 네, 여기 가고 있어요.
기지가 있고
미세스 맥쿼리 체어 포인트.
왜냐면 여기는 내륙이고 외부의 바다는 저기서만 들어올 수밖에 없.
여기 바위가 굉장히 멋있어요. 옆쪽으로 저쪽으로도 계속 바위가 나오고, 옆에는 이거 무슨 배, 이 배는 뭔가요? 항공모함인가? 뭐 이거 배 엄청 크네요. 자, 물가를 따라서 지금 쭉 걷고 있어요.
네, 옵니다.
네, 저기까지 또 가볼게요.
그렇죠.
네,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아, 저쪽에 지금 오페라 하우스. 저게 조개 껍데기가 아니고 오렌지를 썰어 놓은 모습에서 네, 모티브를 얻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각도의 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오페라 하우스는 어느 각도에서 보느냐에 따라서도 모양이 많이 다릅니다. 아, 이쪽이 아주 뻥 뚫려서 아무것도 방해받는 게 없어서 좋네요. 네, 왼쪽으로는 그 업무 빌딩 지구, 고층 빌딩, 밤에는 불야성을 이루는 곳입니다. 이곳은 바위가 멋있네요.
네. 저는 비빔밥, 쟤는 비빔밥, 저는 비빔밥.
아, 이쪽 <laughs> 지금 이쪽을 지금
<laughs> 자, 둘러보시고 2시 45분에 오페라하우스 계단 밑에서 뵙겠습니다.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를 향해서 트레킹 쭉 걸어가 볼게요. 한 20, 30분 걸린답니다.
자유 시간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쭉쭉 걸어갑니다. 네, 한 20분, 빨리 걸으면 20분, 늦게 걸으면 30분이라고 하네요. 쫙쫙 갑니다. 네, 이 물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편안히 쉴 수 있는 의자, 테이블 준비되어 있고요. 네, 저쪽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여기는 간이 무대 같은 곳인가요? 또 이렇게 생긴 곳이 나오네요. 가 나왔어요. 이렇게 통과해서 계속 네, 걸어갑니다. 고층 빌딩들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네요. 다리하고 오페라하우스하고 딱 맞아요. 다리가 오페라하우스를 품은 형상이네요. 아, 지금 왼쪽 편에 이 초록 공원 같이 생긴 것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가는 곳마다 뭐 나무 수령은 말할 것도 없고요. 네, 지금 저쪽으로 이제 계속 가볼게요. 이쪽도 멋있네요. 아주 녹음이 짙게 우거지고, 네, 나무의 높이 어마어마하고. 오, 여기는 온통 비둘기예요. 이거 하얀 거 비둘기가 엄청 많네요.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어요.
네, 각도가 이제 많이 달라졌죠. 이렇게 해서 이만큼 벌써 이만큼 걸어왔어요. 네, 배가 또 지금 천천히 가고 있어요. 아주 천천히 움직이네요. 캡틴 쿡 크루즈. 오, 지금 갑자기 바람 불고 난립니다. 네, 오페라하우스 많이 왔네요. 아이고, 아이고. 앙증맞은 바오밥나무. 이제 많이 왔어요. 정면으로 거의 다 보이죠. 이제 건물 앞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큰 대문이 있어요. 자, 저 계단으로 올라가 볼게요. 여러 각도에서 되는 대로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 저녁 때 아주 시끌벅적하게 공연한다고 합니다. Australia Day 이렇게 돼 있네요. 오페라하우스 바로 앞에 있는 퀸 엘리자베스 크루즈 배입니다. 저 배 사이즈를 보세요. 어마어마하죠. 한 8층도 넘는 것 같아요. 한 10층 될 것 같네요. 건축 재료가 타일이에요. 스웨덴제 타일이라고 합니다. 호가다 1966년 스웨덴에서 만들었다고 여기 콱 도장이 박혀있죠? 네. 오렌지 조각을 모티브로 했습니다. 돛담배 아니고요. 조개 껍데기 아닙니다. 자, 오페라하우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역시 계단이 많이 있고요. 여기 관광객들 많이 계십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갑니다. 이 천정이 노출 콘크리트 비슷하게 이렇게 뻥 뚫렸어요. 지하를 통해서 밖으로 나갑니다. 여기 분위기는 마치 수원 광교 그 호수 주변에 그 호수 view 그거랑 좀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퀸 엘리자베스 크루즈 또 나오고 있네요. 어마어마하죠? 사이즈 어마어마하죠? 네, 배는 이 배 저 배 뭐 다양하게 계속 다니고 있어요. 크루즈 타러 왔어요. 크루즈 배 안에서 식사도 한다고 합니다. 네, 아주 최첨단 시설입니다. 네, 배 안으로 들어가요. 아, 지금 이렇게 됐네요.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고요. 네, 라스트 디너, 시드니 마지막. 배 안 전체 모습입니다. 승객들로 꽉 차 있고요. 또 식사하는 손님들이에요. 배가 지금 천천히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첫 출발이기 때문에 아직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고요. 조금 이따 좀 더 빨라지겠죠. 지금 이거 롯데월드 느낌이 납니다. 이 빌딩, 이게 최근에 생겨진 가장 비싼 건물 중에 하나인데요. 느낌이 마치 롯데 시그니엘 느낌이 나죠. 네, 지금 천천히 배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This vessel. Please take this time to identify your closest emergency exit. Remain inside the railings at all times and do not sit on handrails.
지금 창밖으로 움직이는 풍경들 보기 위해서 손님들 다들 쳐다보고 있습니다.
We advise that children must be under adult supervision at all times whilst on board.
지금 배가 움직이고 있고요. 네, 이거 높은 빌딩 지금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버 브리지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배가 천천히 가고 있어요. 네. 지금 호주 시드니 전체를 돌면서 크루즈 배 타면서 식사하면서 그렇게 진행이 되는 코스입니다. 자, 지금 저쪽에 가장 시드니에서 가장 높은 빌딩, 예, 마치 우리나라의 롯데월드 타워 같은 분위기가 나는 빌딩이고요. 이쪽 복합 업무지구 빌딩촌 지나서 이렇게 하버 브리지 지나서 이쪽으로 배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치킨입니다. 됐다. 네, 지금 루나파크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어린이 놀이터 여기 루나파크고요. 네, 하버 브리지 다리 밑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페라 하우스가 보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오렌지를 잘랐을 때의 그 성상을 모티브로 한 오페라 하우스. 조가비도 아니고 탑도 아닙니다. 네, 그 옆에 하버 브리지, 그 옆에 이제 고층 빌딩이 나올 겁니다. 네, 그 옆에 또 새로운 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배가 굉장히 자주 여러 배가 자주 자주 다니고 있어요. 종류도 많고 아주 크기도 다양하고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 배가 다니고 있습니다. 천천히 가고 있네요. 디저트 후식. 네, 발판 위로 올라왔습니다. 여기 지금 하버 브리지 바로 다리 밑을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 지금 다리입니다. 하버 브리지 지나서 이거 지금 바람이 지금 하버 브리지 다리 밑을 천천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배에서 지금 하버 브리지 많이 지나왔고요. 고층 빌딩들 네, 보고 천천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한 바퀴 돌아볼게요. 여기는 지금 크루즈배 3층입니다. 맨 꼭대기층이고요. 지금 바람이 뭐 어마무시하게 불고 있어요. 아, 저쪽 영국 깃발 펄럭이고 있네요. 저쪽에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그 깃발 이렇게 나오고, 여기 또 하버브리지 한번 더 볼게요. 이쪽에 고층 빌딩, 롯데타워를 닮은 빌딩, 네, 이렇게 돼 있고, 아, 이쪽에 또 배 여러 가지 이렇게, 아, 그림을 아주 예쁘게 그려놨어요. 네, 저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은 약간 주택가 지역입니다. 이렇게 돼서, 네, 이런 풍경이 나오고, 배를 거쳐서 또 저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한 바퀴를 쭉 도는 게 됩니다. 자, 크루즈에서 내려서 다시 우리 일행과 함께 합류하기 위해서 갑니다. 자, 이 시드니 항, 네, 지금 전체 표정이고요. 아, 지금 단체 손님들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면서 온통 동양인 천지입니다.